학사모 바자회 왔는데 대현이 팬들이 너무 많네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893번지 뻐꾸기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여기 지금 오늘 학사모 이제 행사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왔는데 지금 사람이 아침부터 엄청나게 많고 정말 정신이 없네요. 저희 또 팬분들이 많이 또 와주셔가지고.
자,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이제 그 협찬을 해준 건데 이거를 저희가 이제 많이 팔게 해가지고 그 수익금으로 유기견을 도울 수 있게 한번 지나가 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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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그죠. 저 팬들한테 인사를 한번 하고 올게요, 형님.
개인 같은.
우리가 지금 이거 네가 여기서 제품을 삥 둘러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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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이 삥 둘러서 제품 어떤 거 있는지를 다 설명을 듣고 우리가 지금 여기가 지금 동선이야.
네. 그니까.
여기는 카페잖아.
네.
여기 장사하는 데라서 우리가 이 동선을 막으면 안 돼서 우리가 이렇게 줄을 서게끔 할게.
네. 그니까. 아, 알겠어요.
그 다음에 너네가 일단 둘러본 다음에 판매를 시작하면 우리가 나눠서 들여보내줘.
네. 네. 아, 알겠어요.
이거는 사람 <laughs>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사람.
이거 사람 거예요. <laughs> 네.
아, 진짜요? 아, 오.
달고나다.
이것도 사람 아니.
이것도 강아지에게 먹을 수 있게
아, 이거는 네. 먹어도 돼요?
요즘은 강아지 네, 거를 다 사람 먹는 걸로 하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이럴 수가 있다.
원래 안 먹는 거야?
아니요, 다 드세요.
간? 한우간? 아, 간. 그 단호.
오!
<laughs> 자, 차려, 차려, 열중쉬어. 자, 차려. <laughs> 좋습니다.
올해도 멋있습니다.
아, 멋있다, 대현이.
감사합니다. 뜻깊은 행사에 와줘서 고마워. 파이팅. 고생이 많으십니다, 형님.
아니, 아니지.
<laughs>
나는 언제나 매니저가 될 수 있죠.
안녕하세요. 버리지 말고. 반지예요? 이건 누구예요?
저도요? 뭐.
이건 리엔가?
아, 고맙습니다.
<laughs> 선물 받았어.
아, 대현이 인기가 이렇게 많네요.
감사합니다. 아시다. 니오. 이 마스카. 아, 카레 마스카. 아. 헐드.
야, 편집이 최고다.
<laughs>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요?
오.
저한테 준 편지입니다.
하나, 둘, 셋.
아니 구경 재밌게 하세요. 자, 우리 팬분들! 나 처음이야 이런 거. 사장님, 강아지 사료 필요하신 분?
강아지 고양이 사료 있어요. 네, 고양이 우리 정대현은 강아지 키우시잖아요.
그리고 저 키우죠? 강아지 키웁니다. 고마워요, 나.
아유, 고맙습니다.
강아지 위해서.
강아지?
네.
이거 얼마야?
네.
싹 다 잡아드리고요.
그리고 요 부츠라는 거는
요 제품을
리에 위해서.
니에요? 니에 거라고요? 아니, 안 주셔도 되는데. 강아지 안 키워요?
그런 용도입니다. 그런 게 아니고 한국에서
강아지 소변 냄새, 배변 냄새를 없애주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렇게 좋은 거 처음 봤어요.
향 안 맡아보시면 마스크를 벗기시고 홍어 냄새가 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귀여워요. 오빠가 더 귀여워요.
당신께 될 수 있어요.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딱 하나밖에 없다고요.
자, 대현이 추천템. 대현이 추천템.
자, 지금 여기서 구매해 주시는 분들 포토카드 드릴 거거든요. 네, 구매하신 분들 드릴 거예요.
고맙습니다. 저도 껴있어요.
미안해, 미안해. 자, 이거 사셨던 분.
미안해, 내 잘못이야.
샀어요? 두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자, 마지막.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뽑았습니다. 495번. 이거 진짜 좋은데.
진짜 좋아요. 저희 가봤어요. 진짜 좋아요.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이야.
662번.
활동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쉽지 않았다.
오랜만에 팬들 보니까 좋지?
아, 그럼요. 오랜만에 이렇게 보니까 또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 학사모 행사를 다 끝내고 왔고, 오늘 또 너무 많은 팬분들이 또 이렇게 찾아주셨고, 또 되게 이제 유기견들을 위해서 많은 제품을 진짜 엄청 많이 구매를 해주셨어요. 네, 덕분에 약간 저희도 기가 살았고 <laughs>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맞아.
진짜 찾아와 주신 분들
오늘 너무 많이 쓰신 것 같은데?
그니까요. <laughs> 약간 강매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어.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래도 대현이 팬분들 때문에 새로운 경험을 하네요. 저는 사인도 해보고 사인 한 20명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사인이 없어가지고
뻐꾸기.
<laughs> 그냥 중간에 누가 이름을 얘기해줬거든. 적어달라는 거잖아. 뭐라는 줄 알아? 뻐꾸기 적고 이름 적고 고마워요 하트. <laughs> 그렇게 하는 거 맞나?
아, 그거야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뭐. 정말 뜻깊은 시간들이었던 것 같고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으면 자주 참여하려고 합니다. 힘들지만 이런 기회가 있다면 종종 참여하도록 할 테고, 오늘 와주신 분들 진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번 기회로 인해서 이제 유기견에 대한 관심을 한 번 더 조금이라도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가져주시면 그것만으로 된 것 같아요, 저희는.
너무 불쌍한 개들이 너무 많아.
<clears throat> 그죠. 그리고 오늘 보니까 너무 이쁜 강아지들이 되게 많았고
맞아. 그리고 팬분들도 강아지를 또 데리고 오셨더라.
좋아하시죠. 데리고 오신 분들도 계셨고, 또 학사모 많이 후원해 주시면 좋고, 또 저희 893번지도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Go down the drain. My heartbreak go down the drain. I finally learned how to.